영어원서 챕터 원 winnie the witch. 오늘의 주인공은 위니. 위니는 음, 여기 제목에 써 있는 대로 witch, 마녀야. 오늘 마녀 위니에 대한 이야기 읽어보자. 여기 위니가 보이고 여긴 위니의 집인가 봐. Winnie the Witch lived in a black house in the forest. 오, 위니는 어디에 살고 있냐면 음, black house, 이렇게 검정 집에 살고 있어. 검은 집에. 어디에서? 숲속에 있는 이런 검은 집에서 자, 살고 있어. The house was black on the outside and black on the inside. 밖에도 검은색이고 안에도 검은색이고. 한번 구경해 볼까? 이렇게 밖에 안에 다 검은색이야. 어디가 검은지 한번 더 읽어볼게. The carpets were black. 카페트도 블랙이고. The chairs were black. 의자도, 침대도, 그리고 이불들도. 그치? 심지어는 even the bath was black. 어디 한번 볼까? 욕실도, 그치? 다 검은색이야. 위니가 검은색을 좋아하나? 다 검은색이네. 그치? 그리고 위니는 음, 이 집에 누구랑 살고 있냐면 Winnie lived in her black house with her cat, Wilbur. 고양이랑 살고 있네. 혼자 사는 게 아니라, 그치? 근데 he was black too. 윌버, 고양이 윌버도 검은색이네. And that is how the trouble began. 바로 그 점이, 바로 그것이 어떻게 이런 문제가 일어났는지 그 이유야. 뭔가 문제, 트러블이 생기나 봐, 그치? 윌버가 어디 있냐면 여기 있는데 윌버도 또 검은색이야. 집도 블랙이고 고양이도 블랙이고. 그러면 위니는 블랙을 좋아하는 건가? 검은색을 좋아하는 건가 봤더니 아닌 것 같아. 위니가 입은 옷은 되게 음, 알록달록하잖아, 그치? 위니는 검은색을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자기는 이렇게 화려하게 입었어. 어쨌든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같이 보자. When Wilbur sat on a chair, 음, 윌버가 지금 의자에 앉아있네. 그런데 어떻게 앉아있냐면 with his eyes open. 눈을 어떻게 하고 있어? 그치? 눈을 뜨고 있지. 그럴 때는 위니가 윌버를 볼 수가 있었어. 어쨌든 anyway. 어쨌든 she could see his eyes anyway. 눈은 볼 수 있으니까 윌버를 볼 수가 있어. 그런데 문제는 이것 봐. <laughs> 위니가 윌버를 깔고 앉았잖아. 왜 그랬을까?
그치. When Wilbur closed his eyes, 눈을 감았을 때, 그리고 went to sleep, 잠들었을 때는 Winnie couldn't see him at all. 음, 전혀 볼 수가 없지. 우리 여기 not이 보이고 그 다음에 끝에는 at all이 보이잖아. Not at all 하면 전혀 음, 볼 수가 없었다 이런 뜻이거든. So she sat on him. 윌버 위에 이렇게 앉아버린 거지. 지금도 윌버는 눈을 뜨고 있네. 볼 수는 있겠다. 그치? When Wilbur sat on the carpet with his eyes open. 눈을 뜨고 앉아있을 때는 Winnie could see him. 볼 수가 있지. 그런데 눈은 볼 수 있으니까 눈이 되게 예쁜 초록색이야. 그치? 그런데 그 옆에 그림에는 윌버가 눈을 감고 있었어. 그래서 위니가 이렇게 넘어져 버렸네. 보이지 않았나 봐. 그치? But when Wilbur closed his eyes, 눈을 감고 있을 때는 그리고 잠들었을 때는 Winnie couldn't see him at all. 음, 전혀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so she tripped over him. Trip over 하면은 어디 어디에 발이 걸려서 넘어지다 이런 뜻이거든. 윌버한테 발이 걸려서 이렇게 넘어져 버렸지. 어떤 날은 이렇게 대굴대굴 구른 날도 있었나 봐. 아이고. 그래서 one day after a nasty fall, 이렇게 심하게 넘어진 후에 Winnie decided something had to be done. 뭔가 어, 뭔가 해야겠다라고 이렇게 결정을 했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이건 좀 문제가 많다. 그치? 그래서 그런 뭔가를 해야겠다고 결정을 하고 she picked up her magic wand. Magic wand는 그치, 마술사들 다 갖고 다니는 거잖아. 그치? 이 마술 지팡이를 딱 꺼내 들고 wave, wave는 이렇게 흔드는 거잖아. 그걸 한번 흔들면서 아브라카다브라라고 이렇게 주문을 외웠거든. 그랬더니 Wilbur was a black cat no longer. No longer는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이런 뜻이거든. 더 이상 뭐뭐가 아닌 이런 뜻이어서 윌버는 이제 그렇게 주문을 외웠더니 더 이상 black이 아니라 he was bright green, 아주 밝은 초록색이 되었어. 어디 볼까? 어, 윌버가 이렇게 색깔이 바뀌었어. 자꾸 잘 안 보이니까 아예 밝은 이런 초록색으로 바꿔버렸네. 음, 너무 잘 보인다, 그치? Now, when Wilbur slept on a chair, Winnie could see him. 이제 의자에서 잘 때도 잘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바닥에서 잘 때도 잘 볼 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윌버가 어디서 자고 있냐면 침대 위에서 자고 있거든. And she could see him when, she, when he slept on the bed. 침대 위에서 자는 것도 잘 볼 수가 있었어. 예전에는 윌버가 검정색이고 침대도 검은색이니까 둘 다 블랙이니까 윌버가 몰래 들어가서 침대 위에서 잘 때는 안 들켰지. 근데 이제는 들켜버렸네. 그치? 왜냐면 but Wilbur was not allowed. Allow는 허락하는데 허락하다라는 뜻이잖아. 근데 윌버는 그렇게 허락받지 못했어. 그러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뜻이지. 침대 위에서는 자면 안 되거든. 그래서 위니, 위니는 윌버가 자기 침대 위에서 자는 거 싫은가 봐. 그래서 윌버를 이렇게 밖에다가 So Wilbur, Winnie put him outside. 이렇게 밖에 잔디 위에다가 윌버를 올려놨거든. 근데 어, 잔디는 무슨 색깔이지? 그치? 초록색이잖아. 어떡해. <laughs> Winnie came hurrying outside. 음, 막 서두르면서 밖으로 나왔을 때 tripped over Wilbur. 아까 trip over, 모모에 발이 걸려서 넘어지다 이런 뜻이라고 했지. 윌버의 발이 걸려서 또 넘어졌어. 그리고 turned, 음, 돌았는데 three somersaults. 이렇게 대굴대굴 몇 번? 세 번이나 구른 거야. 그치? 그리고 rose, 장미 덤불 속에 오, 이렇게 넘어져서 거기 안으로 폭 들어갔나 봐. 떨어졌나 봐. 세 번 대굴대굴 굴어서, 그치? When Wilbur sat outside in the grass. 왜냐면은 윌버가 밖에 잔디에 앉아있을 때 음, 위니가 윌버를 볼 수가 없잖아. 그치? 눈을 크게 뜨고 있어도 even when his eyes were wide open. 이렇게 크게 뜨고 있어도 다 초록색이어서 보이지가 않아. 이거는 윌버 잘못은 아니지. 그래서 위니가 또 어, 이 지팡이를 흔들면서 지금 주문을 외우는 것 같아. This time, Winnie was furious. Furious는 화가 엄청나게 많이 난 걸 얘기하거든. 굉장히 화가 나서 she picked up her magic wand, waved it five times. 다섯 번이나 wave 흔들면서 주문을 외웠거든. 근데 위니는 너무한다, 그치? 자기가 이렇게 윌버를 초록색으로 만들어서 그런 건데. 그래서 짜잔, 윌버가 알록달록한 <laughs> 이런 색깔로 바뀌었어. Wilbur had a red head. 머리는 빨갛고 몸은 노란색, 꼬리는 핑크색, 그리고 whiskers, 수염이지. 수염은 파랑색, 그리고 다리는 또 보라색이 됐네. 눈은 아직도 초록색이지만, 그치? 그래서 이제 위니는 윌버를 어디서든지 볼 수 있어.
그리고 잔디 위에서도 볼 수 있지. 그런데 윌버가 어디 갔나 했더니 이렇게 나무 꼭대기까지 올라가 버렸어. 이 나무는 음, 이 집에서 가장 tallest, 가장 키가 큰 나무의 꼭대기인가 봐. 거기까지 올라갔거든? 왜 그랬을까? 음, 지금 윌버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Wilbur climbed to the top of the tallest tree to hide. 왜 올라간 거야? 숨으려고 올라간 거야. He looked ridiculous. 너무 우스꽝스럽게 보이고 그리고 자기 자신도 그거를 he knew it. 알고 있었어. 심지어는 even the birds laughed at him. Laugh는 웃다잖아. Laugh at 하면은 뭐뭐를 비웃다 이런 뜻이지. 이것 봐. 옆에 있는 새들이 막 하하하하 하면서 <laughs> 이렇게 막 비웃고 있는 거 보이지, 그치? 어, 그래서 윌버가 너무 창피한가 봐. Wilbur was miserable. Miserable은 happy하지 않은 거거든. 되게 불행했어. He stayed at the top of the tree all day and all night. 너무 지금 기분이 안 좋아서 하루 종일 그리고 밤새도록 그 나무 위에 계속 있었대. 음, 윌버가 그렇게 기분이 안 좋으니까 위니도 너무 속상했겠지? Next morning, Wilbur was still up the tree. 여전히 still, 여전히 나무 위에 있고 Winnie was worried. 위니는 윌버가 당연히 걱정됐겠지. 왜냐면 she loved Wilbur and hated him to be miserable. 윌버를 너무 위니가 사랑했고 윌버가 miserable, 그러니까 이렇게 불행한 거, 기분, 어, 기분이 좋지 않은 거, 행복하지 않은 거, 그런 것은 싫거든. 그런 윌버가 그런 느낌을 받는 거 싫거든, 그치? 그래서 위니가 어떻게 했을까? 그때 위니 had an idea. 어, 좋은 생각이 떠올랐대. 그래서 다시 한번 magic wand를 흔들고 주문을 외웠어. Wilbur was a black cat once more. 한 번 더 다시 black cat이 되었고 이제 가르릉 가르릉 기분 좋아서 이렇게 나무에서 내려왔거든. 여기 내려오고 있다. 그치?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주문을 외우네. Then Winnie waved her wand again and again and again. 그랬더니 짜잔! 이게 바로 위니의 아이디어였지? 어, 윌버는 원래 색깔로 돌려놓고 그 대신에 Instead of 뭐뭐 대신에, instead of a black house, 검은색 집 대신에 she had a yellow house with a red roof and red door. 빨간색 지붕, 아, 지붕과 빨간색 문이 있는 노란 집을 갖게 된 거야. 그치? 의자하고 그 다음에 침대하고 다 이렇게 색깔이 생겼다. 그치? 어, 아까 위니가 입고 있던 옷이랑 또 색깔이 비슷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and now Winnie can see Wilbur no matter where he sits. No matter where 하면은 어디에 있던지 상관없이, 어디에 윌버가 앉던지 상관없이 이제 윌버를 볼 수 있게 되었어. 근데 아까 검은색 집보다는 이 집이 훨씬 낫다, 그치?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